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경쟁이니까 화이팅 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런 거지 같은 승급전에서, 아, 승급전 아니구나. 떨궜구나, 이미. 잠깐만. 아니, 아, 조졌네, 이거.
안녕히 계세요.
게임 조졌네. 오케이, 자, 빨리 가자. 아, 웃겨, 웃겨. 응? 뭔가, 뭔가 쉬웠지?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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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비켜봐요. 비키라고, 비키라고 했다가 저승까지 가는 분이 어딨어요? 잠깐만. 아, 미친놈아니야. 저기, 저기, 어딜 봐서, 어? 아이온이야. 저기 어딜 봐서 아이온이야. 저기 내가 아이온인데, 지금. 나 게임 접어야 되나? 뭐지? 아, 씨. 야, 이거 티어 사기당한 것 같은데, 이거, 나 이거. 아. 아니, 이게 진짜 말이 되는 걸까? 야, 이게, 이게, 이게 원래 당연한 건. 야, 진짜 거지 같네, 이런.
개혁가 잘한 거지.
야, 진짜.
잠시 후.
그 전 골드님, 전골님. 제대로 한 거예요?
예.
일부러 던진 거예요? 제대로 한 거야, 던진 거야? 말해봐요. 제대로 했어, 안 했어? 응?
아이, 제대로 하고 있죠.
제대로 했는데, 씨, 아부, 아이언이, 어, 이 말이, 봐봐, 어때요? 내가 왜 지금 쌍욕 박는지 알겠지? 어? 이제 이유 알겠죠? 아니, 이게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좀 적당히 차이가 나야, 이거를. 뭐 신뢰성이 좀 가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 진짜. 아니, 이거는, 이거는 진짜, 와, 진짜, 야. 야, 대단하다. 예, 일단 대리게임은 일단 맞는 것 같아, 느낌상.
잠시 후.
아이언이라고 하시니까, 음, 확인 한 번만 하고. 어, 이거 아무리 봐도 저거 대리게임이야, 저거. 그러니까 대리게임 맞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저거. 어? 백 퍼센트 대리게임이야. 와, 미치겠네, 진짜.
죄송합니다. 터킹 형님, 시청자 형님들. 다 저의 불찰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제가 거짓말을 하지 않고 바로 똑바로 진실을, 진실만을 말하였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터킹 형님, 시청자 형님. 앞으로 이런 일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